안녕하세요, 에나입니다. 오늘은 짱구 쪽으로 내일 모레면 이동을 할 건데 집을 하루 발품을 해 보기로 했어요. 미리 연락한 부동산에서 보여줬고 한 곳이랑 미리 이제 구글 지도에서 봤던 것들 중심으로 좀한 두세 군데 둘러보고 어 분위기 동네 분위기 어떤지도 한번 좀 살펴보고. 발품 했을 때 가격대가 에어비앤비를 얼마나 차이 나는지 좀 확인해 보려고는 해요. 그래서 에어비앤비를 지금 제가 일주일 전에 받고 지금 이제 3일 전에 지금 확인했을 때는 에어비앤비 에 마땅한 집이 안 보이기는 하네요. 그래서 현지 가서 또한번좀더 둘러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루만 딱할 건데 혹시나 만약에 좀 마음에 드는 곳이 별로 없다라고 하면 하루 정도 머물다가 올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제티 하루 까요 When I'm under the sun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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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I'm under the sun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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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My soul will tell me what I need to know Where to go, go with the flow Open sky now Like, no thanks, no I'm Doing just fine, one foot and another Floating, enjoying my freedom, singing off key yeah. I like it better when I'm under the sun ooh.